패스 구경도 좀 해야지. 사랑의 오리핑 뽑으러 가볼까요?
그치만 오연
아, 30개를 뽑아도 천장이 아니구나. 아, 그럼 얼마 충전해야 되지? 10연차 한 2만원? 미션 감사합니다. 10연차에 뽑기? 오케이. 일단 그러면 10연차를 가봐. 아, RP를 충전하고 해야 돼? 방식이 좀 귀찮게 돼 있네. RP 가격이 또 올랐네. 근데 그 사이에. 아, 저번에 추석 때 충전해놓는다는 게 또 까먹었다. 일단 3만원만 질러봐. 네, 일단 500개. 좋아, 일단은 10회 가겠습니다잉. 옙! 주황색! 아, 까비. 신화라도! 오! 신화메다 5개! <laughs> 와! 신화메다 5개! 이러면은 다 사겠는데요? 신화메다 14개 됐어요. 이러면 10연차에 뽑은 거 아닌가? <laughs> 와, 이게 뜬다고? 아, 왜 실패해요? <laughs> 이거면 10원짜리 뽑은 거 아닌가? 네, 아싸. 이러면은 더 충전 안 해야지.
꼴 받아서.
개꿀. 아, 꿀 받았어. 인정합니다. 이거로 10개로 T1 오일 하나를 사고, 예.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오, 가챠 연출도 있네. 신기하다. 와, T1 오리아나. 이건가요? T1 충격파? 예, 이것도 세트로 사줘야죠. 안 사주면 또 섭섭하지. 오케이. 꿀벌 말랑이는 잠시 들어가 있어. T1 오리아나. 결투장은 근데 뭐하지? 어울리는 결투장 있나? T1 결투장도 내줘야지. 아이, 감이 없네. 좋았어, 가볼까요?
롤체의 꾸이야.
오, 헐, 귀여워. 인게임이 더 귀여운 것 같아. 완전 조그매. 얘들아, 내 오리아나 봐줘. 귀엽지. 아, 이거 봐봐. 오리아나 뽑으니까 놔주잖아. 캬, 역시 주인공이야. 오, 목소리 막 나와. 헐, 인게임 귀여워. 컨트롤 1, 컨트롤 2. 눈이 무서워요. <laughs> 컨트롤 3 오르골이네. 아, BGM. <laughs> 아, BGM 이거 나오는 거야? BGM 개뽕짜네. 요즘 또 용형변덱이 또 인기가 있다는데 용 잘 나온 김에 좀 가볼까? 근데 목소리가 좀 <laughs> 신경 쓰이네. 근데 이쁘다. 인게임 훨씬 이쁜 것 같아요. 짜란, 짜릿한 공격. 변형 갈까? 변형 가죠. 무난띠. 주문을 많이 많이 사야 돼요.
나이스. 오, 충격파. 뭔가 이거 맵 전체가 살짝 구 모양이라서 오리랑 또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쉬바나. 오, 쉬바나의 형변. 딱 이쁘긴 하네. 이제 남는 거 먹어야 되긴 할 듯. 그래도 먹죠. 구원 만들어주면 괜찮을 듯. 구원. 업 한번 쳐주고. 이게 사형변. <laughs> 형변인데 앞라인 너무 다 조그마다. 근데 그 이후로 거짓말처럼 뇸뇸이랑 쉬바나가 안 나오네. <laughs> 열심히 용덱 올리고 있긴 한데. 근데 내 목표는 피 잘 해가지고 저거 하는 거긴 해. 야불. 돈벼락도 나쁘지 않지. 돈벼락 가자. 에, 돈벼락이다. 물 좀 치고, 일단 아무나 한 명 넣고, 이렘리로를 해서, 어머. 아니, 이코리로를 해서 쉬바나 뽑을라 했는데, 웬 나서스가 나와버렸네. 어? 아! 줬어. 엥. 럭키짱 나서스. 아! 야, 하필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거 줬더니. 근데 그래도 나서스 들어가는 게 낫겠다. 이걸 조금만 쳐볼까? 아이. 그럼 또 빠져야 되네. 아니, 쉬바나가 왜 안 나오지? 쉬바나 뽑으려고 돌린 건데. 제이스 넣었는데 제이스 제일 먼저 뒤짐. <laughs> 아, 제이스. 아, 제이스 처음에는 후방이구나. 헐. 생각도 못했다. 잠깐, 이러면 템 뭐 가져오지? 장갑 말고 가져올 게 없는데? 장갑 없네, 근데. 그러면 이거 망토 가져와서 적어줘야겠다. 피바를 쉬바나 주죠. 이렇게 된 거 그냥 렙업 쳐가지고 스몰더를 뽑자. 지금 쉬바나 3마리밖에 없어가지고 삼성복이 좀 빡셀 것 같아. 친 다음에 스웨인 제이스 넣으면 이쁘긴 하겠다. 오, 나이스. 스웨인 제이스. 오케이, 육형변은 됐고요. 마구마구 레벨을 올려. 아, 근데 템이 또 애매하다. 헤헤이. 어떡하디. 아, 제이스 앞라인 맞다. 까먹었어. <laughs> 아, 제이스 왜 자꾸 앞라인에 넣고 싶지, 이거? 형변이라 그런가. 단결 갈까? 형변이니까. 야, 엎치고 바루스 안 해도 이길 것 같아. <gasps> 오, 근데 뽀삐 생각보단 약해. 오오오, 개쎄 개쎄 개쎄. <laughs> 뽀삐가 대가리 다 쪼갠다. 스몰더다. 아, 그리고 어차피 나 1등이라 저거구나. 원하는 걸 못 먹는구나. 장갑 먹고 싶다. 장갑 먹게 해주세요. 장갑을 못 먹는다면 차선책은? 아니야, 차선책 따윈 없어. 장갑 먹고 말 거야. 오케이. 오, 장갑 먹었다, 장갑 먹었다. <laughs> 에헤, 장갑 먹었다리. 이러면은 업을 치고 장갑 넣어주고 베루스 넣어주고 또 없죠. 구렙까지 계속 달려야 돼 우리는. 우리 근데 너무 이성작이 안 됐나? 아니 괜찮아. 이성작은 구렙 가서 가면 돼. <laughs> 아, 챔복으로 니코? 그것도 나쁘지 않네. 와. 좋아 좋아. 바루스가 광역딜 겸사겸사 반깡 묻혀주면서 나이스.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구렙 가서 스몰더랑 브라이어 찾아 넣으면 된다. 아, 이지하구만. 롤체 별거 없네. 나 롤체 좀 잘해줬어. 아, 이거 저건가? flag인가? 어, 얘 오화염이다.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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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이번에 일단은 저거 먹고 템 먹고 보면 돼. 괜찮아. 템 먹고 구렙 보면 돼. 뇸뇸이? 괜찮아. 뇸뇸이 1코짜리 있으니까 배 가르면 돼. 배 가르면 그만이야. 얘도 못 이기겠는데. 어우. 슬슬 달릴 때가 됐다, 얘들아. <laughs> 슬슬 돌릴 때가 됐다, 이제. 여기 나서스. 잠깐만. 어? 얘들아! 이건 생각 못했는데? 스몰더랑 브라이어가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생각 못해봤는데? 어떡하지? 어허. 이건 내가 생각 못해봤는데 말이지. 아, 한 대만. 아, 바루스야! 큰일 났는데? 일단 브라이언 나왔어. 밥 먹어, 밥. 냠냠. 몰더야, 너가 와야 되는데. 와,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? 오, 진짜 큰일 났는데? 내가 처형당하겠는데?
무대 아니면 강심. 무대. 스몰더 나오면 돼. 무대 가지고 스몰더 가져오면 되는데. <laughs> 제발 스몰더 좀 주세요. 진짜로. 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스몰더 들어가고 배 가르고. 오케이. 아, 어떻게든 덱은 완성됐는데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. <laughs> 진동 좋지. 아, 왜 이렇게 못 버티지 근데? 제발 나이스! <laughs> 진동발로 이겼다. <laughs> 휴. 허리띠 쫄라맸어. 나이스! 스몰더 이성 브라이어 이성 붙으면 진짜 할만해지는데. 브라이어. 스몰더. 너무 고난이도야. 이겼다 근데. 오, 자영신! 오. 아, 그러면 레전드 데모나이 나오네. 브라이어 나왔다. 이제 진짜 할 거 없어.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는 끝났어. 이제 우리 애들이 알아서 해줘야 돼. 나이스! 대상혁. 오늘도 숭배합니다. 강심 가져가고 싶은데. 아, 먹혔다, 힝. 대천사라도 먹을까? 모르겠다. 일단 먹어라. 벼락. 이 녀석. 무슨 주술 샀지? 아, 진동 샀어. 아이씨. 아, 개사기! 개사기 주술 샀어, 이 녀석. 개사기 주술 샀어요. 아, 비겁하다. 아, 진동 개사기야, 진짜로. 큰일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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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났다. 큰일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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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났다. 아, 진동 개사기! 아, 주술 망겜. 아, 아깝다. 아, 진동 못 뽑아서 졌다. 아니다, 근데 나도 아까 진동으로 한 번 이기긴 했어. 까비. 좋았다잉.